바쁘신 시간 속에서 오늘 이렇게 오신 한국문인협회 이광복 이사장님, 그리고 오병규 고문장로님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천구백팔십삼 년 이근배 선생님 선으로 신춘문예에 당선이 되어서 올해 한 사십 년 시를 써왔습니다. 시조를 쓰고 시를 써왔습니다. 그동안에 처음 과거와는 달리 정말로 문학의 길닦기하고는 좀 먼 생활을 해오면서 제 생활이 너무 문학과는 멀었던 것을 고백합니다. 지금도 제 시에 대한 저의 비-, 그 불만은 철학의 빈곤, 문학적 철학의 빈곤에 있습니다. 오늘 이제 이 영광스러운 수상을 계기로 좀 더 문학적 철학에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고 다짐해 봅니다. 지금 현대는 그 문학상의 홍수 시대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 가운데서 저도 이 대열에서 상당한 수, 수상을 했습니다만 오늘 그 장로의 자리에서 한국 장로문학상을 받는 것은 지금까지 어떤 상보다도 가볍고 영광스러운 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이렇게 지금까지 장로문학회를 이끌어 주시고 또 회원장로님과 함께 성장해오는 가운데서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상을 받는 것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이제 서녘 하늘에 물드는 그 아름다운 저녁노을 같은 그 정도의 아름다운 꿈은 버리지 않고 살아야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하신 이정균 협회장님 비롯한 여러 회원장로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